호랑이는 최고의 포식자지만 혼자 생활하여 사자완 다른다. 한편 사자는 숫놈이 모든 암사자들을 관리하며 자신의 종족보존을 위해 암놈의 새끼들을 모조리 죽인다. 어리고 젊은 사자들은 무리를 떠나 혼자 혹 형제들끼리 후일을 기약한다. 혹 힘이 세지면 숫사자를 죽이거나 쫓아내 왕사자가 된다. 그 기간이 약 오 년 정도며 몇 달 안 돼 죽거나 쫓겨날 수도 있다. 이 숫사자는 평소에 암사자들을 관리 순찰하며 암사자들이 잡은 먹이를 혼자 독식한다. 암사자들은 숫자자에 순종하며 새끼를 낳으며 연명하지만 무리를 이끄는 것은 통치하는 숫사자가 아닌 암사자들이 지배한다. 이게 자연의 원리다. 숫사자들이 많으면 초식동물들이 없어질 테니 동족을 다 죽이는 것 잔인하지만 결국은 자연에 순응하는 것일 뿐이다. 호랑이는 혼자 사냥하는 최상위 절대강자다. 아마 호랑이가 무리 생활을 하면 초식동물은 다 사라질 것이고 사자 무리들도 살아 남기 힘들 게다. 그래 자연은 스스로 그러한 것이 맞는 듯. 인간은 최상위 포식자다. 사자도 호랑이도 악어 코끼리까지 모두 인간을 이길 순 없다. 그렇다고 지구상 모든 짐승들이 사라진 것도 아니고 돼지, 소, 닭들을 사육하며 잡아먹는다. 어떤 이는 개를 잡아먹는다고 난리를 치지만 개는 안 되고 나머지는 된단 말인가? 거위간을 먹기 위해 물고문을 하는 고상한 척 난리를 치는 자들도 있다. 어차피 자연은 그런 것. 남의 살을 먹고 사는 것은 본성이다. 불가에선 채식은 괜찮다지만 그도 생명인 것은 자명하다. 그렇다고 죽은 것을 먹는 것은 괜찮다. 결국 남을 죽이거나 죽은 것을 먹고 사는 것은 변치 않는 자연의 원판일 뿐이다. 그래, 피 터지게 본성적으로 남을 죽이려 한다. 인간 본성의 선함을 논할 여지가 자연엔 없다. 이런 생지옥의 자연계, 그렇지만 그 질서만으론 설명할 수 없는 인간 존엄성 등이 있고 정신이니 영혼이를 거론하자면 결국 인간은 그리 간단치 않다는 것만 남는다. 현상을 넘는 이데아, 또 그놈의 사실과 해석, 그리고 의미라는 것이다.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